이번 강의는 피그마를 배우는 강의이기 때문에 첫 번째 디자인 파일 생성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피그마의 인터페이스를 하나하나씩 사용해 보면서 어떤 도구를 활용할 수 있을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준비한 강의 자료를 가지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Move Tool입니다. Move Tool은 피그마에서 가장 기본 상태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요소를 선택하거나 옮길 때 사용하고요. 도형, 프레임, 텍스트 등의 Move Tool을 가져다 놨을 때 나타나는 여러 가지 기능들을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도형, 프레임, 텍스트 등 요소들을 선택했을 때 이렇게 우측 패널의 모양이 바뀌는데요. 요소들에 적용할 수 있는 다양한 옵션들이 나타나고 옵션 값을 추가하고 변경하고 제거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패널은 Align 패널이고요. 요소들을 정렬할 때 사용합니다. 자, 그럼 Align Tool을 사용하기 위해서 도형을 하나 복사해 볼게요. 첫 번째, 좌측선을 기준으로 두 개의 두꺼운 선이 붙어 있죠. 좌측 정렬입니다. 두 가지 이상의 요소가 선택됐을 때 더 왼쪽에 있는 요소를 기준으로 좌측 정렬하게 됩니다. 똑같이 오른쪽 선에 두 가지 선이 붙어 있고 이렇게 우측 정렬을 해주시면은 어, 제일 오른쪽에 있는 요소를 기준으로 우측 정렬하게 됩니다. 가장 오른쪽에 그룹화된 Align Tool은 두 가지 이상의 요소의 간격을 일정하게 처리할 때 사용합니다. 자, 이렇게 요소들의 간격이 다를 경우에 해당 툴로 처리하시면 일정한 간격으로 재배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달랐던 간격들이 동일한 간격으로 변경이 됐죠. 두 번째 패널은 위치, 크기, 각도 등 요소의 모양과 위치를 수정해주는 패널입니다. 첫 번째 엑스, 와이는 화면에서 요소가 놓이는 위치값을 나타내고요. X는 가로, Y는 세로값입니다. 마우스로 요소를 이렇게 옮기면 해당 값이 자동으로 바뀌게 되고 해당 인풋에 원하는 값을 입력해서 위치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마우스 커서를 해당 인풋에 이렇게 올려보시면 마우스 커서 모양이 바뀌게 되는데요. 이렇게 커서가 바뀐 상태에서 클릭해서 드래그 해주셔도 위치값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크기인데요. W는 폭, H는 높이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우측에 이렇게 비율이 연결되어 있으면 가로폭을 늘릴 때 세로 높이도 비율을 유지하면서 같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해당 연결을 해제해 주시면 폭과 높이를 따로따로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크기도 마우스를 올려서 조절할 수 있고요. 도형의 모퉁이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또 커서 모양이 바뀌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 클릭 그리고 드래그 해주시면은 이렇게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Shift를 누른 채로 조절하시면 어, 비율을 유지한 채로 크기를 조절하실 수도 있고요. 윈도우는 Alt, 맥은 옵션 키를 누른 채로 조절하시면 사이즈 조절하는 축을 중앙으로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Shift 키도 같이 눌러주시게 되면 중앙으로부터 같은 비율을 유지한 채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 크기를 조절하실 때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도형의 위치를 바꾸면서 크기를 조절하고 이 과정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각도인데요. 해당 값을 조절해서 요소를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원하는 각도를 입력해서 요소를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은 도형을 감싸고 있는 패스 모서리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은 Move Tool의 모양이 또 이렇게 바뀌게 되는데요. 이렇게 모양이 바뀌었을 때 클릭, 드래그 하시면 도형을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corner radius입니다. 해당 인풋에 값을 입력하시면 도형의 모서리를 둥글게 혹은 이렇게 각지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마우스를 요소 귀퉁이에 갖다 대시면은 corner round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핸들을 당겨서 라운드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값을 입력하는 인풋 우측에 보이는 버튼을 클릭하면 모퉁이마다 다른 값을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각각 모퉁이에 다른 corner radius 값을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레이어 패널입니다. 현재 요소의 투명도 혹은 혼합 모드를 설정할 때 사용하는 패널입니다. 이렇게 백 퍼센트로 된 투명도를 값을 바꿔서 요소의 투명도를 바꿔줄 수 있고요. 해당 요소가 이미지일 경우에 이렇게 혼합 모드를 설정해서 이미지를 블렌딩 해줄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필 패널입니다. 요소의 색상을 결정짓는 패널입니다. 해당 부분에 컬러 코드를 입력해서 컬러를 변경할 수도 있고요. 여기 사각형 컬러 미리 보기를 클릭하시면 컬러 팔레트에서 색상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좌측 상단에 컬러 옵션도 선택할 수 있는데요. 현재 solid, 면 처리된 색상을 그라데이션으로 변경하거나 해당 영역의 이미지 혹은 비디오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컬러는 중첩해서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어, 필 패널에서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컬러를 중첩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요소를 감싸고 있는 패스의 스트로크 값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플러스 버튼 눌러주시고 원하는 값을 입력해 주시면 stroke 값을 지정해 줄 수 있고요. 방금 전 fill 패널과 마찬가지로 색상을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메뉴는 path를 기준으로 stroke가 어디에 위치할지 결정하는 메뉴인데요. Inside는 path 안쪽으로, center는 path의 중앙으로, outside는 path의 바깥으로 stroke를 나오게 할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옵션을 지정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옆에 있는 이 input은 선의 굵기를 결정할 수 있는 input이고요. 원하는 값을 입력해서 원하는 굵기의 stroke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측 옵션을 사용하셔서 원하는 방향으로 stroke 값을 지정해 줄 수도 있고요. 제일 밑에 있는 custom 버튼을 눌러주시면 상하 좌우 다른 굵기를 사용해서 stroke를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그 옆에 더보기 아이콘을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실선으로 되어 있는 선을 점선으로 바꿔주거나 선의 끝 모양을 지정해 줄 수 있는데요. 다음은 effect 패널인데요. 피그마는 네 가지 effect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요소의 그림자 효과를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요소 안쪽으로 그림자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요소를 blur 처리해서 흐리게 표현할 수 있고요. 네 번째는 요소를 통과하는, 그러니까 요소 뒤에 있는 또 다른 요소를 흐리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해당 효과는 하나하나씩 눌러보시면서 경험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export 패널인데요. 다양한 확장자로 내보내기 할 수 있습니다. 피엔지, 제이피지, 에스브이지, 피디에프 파일로 export 할 수 있고요. 피그마는 벡터 기반의 그래픽을 사용하기 때문에 사이즈 배수도 이렇게 원하는 배수로 선택해서 내보내기 할 수 있습니다. 그 원하는 배수 선택해 주시고 원하는 확장자 선택해 주시고요. Export 눌러주시면은 원하는 파일 위치에다가 저장을 해주시면요. 이미지를 내보내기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scale tool을 알아보겠습니다. Scale tool은 Move tool 우측에 있는 이 화살표를 눌러서 꺼낼 수 있습니다. Scale tool은 말 그대로 크기를 조절하는 도구인데요. 선의 굵기와 비율을 일정하게 유지한 채 크기를 조절할 때 사용합니다. Move tool로도 크기를 조절할 수 있었는데요. 비교를 해보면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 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Move tool이 선택된 채로 요소를 늘리거나 줄이게 되면은 비율이 일정하지 않게 크기가 줄어들고 늘어나게 되죠. 물론 Shift 키를 눌러서 비율을 고정한 채로 크기를 조절할 수 있지만 라인의 두께가 입력한 값을 그대로 유지한 채 크기가 조절되게 됩니다. Scale tool을 사용하면 라인의 두께가 일정 비율을 유지한 채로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해당 패널에서 배수를 입력해서 크기를 바로 조절할 수도 있고요. 스케일 값을 입력해서 크기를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 고정값이 중앙으로 되어 있어서 중앙을 기준으로 사이즈가 변경되는데요. 어, 이 기준점을 변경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 포인트를 변경해 주시면 해당 포인트를 기준으로 크기가 늘어나고 줄어들게 됩니다. 지금 좌측 상단에 포인트를 걸었더니 좌측 상단이 고정되어 있고 사이즈가 이렇게 변하게 되어 있죠. 다른 방향으로도 걸어보시면 이렇게 사이즈가 늘어나고 줄어드는 기준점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